논산시. 일. 개관. 충남 남부에 있는 시. 면적 육백십오 점 오일 제곱킬로미터. 인구 십칠만 이천삼백삼십육 명. 동쪽은 금산군과 대전 대덕구, 서쪽은 부여군, 북쪽은 공주시, 남쪽은 전북 익산시, 완주군과 접한다. 시의 남동부를 노령산맥의 한 줄기가 북동에서 남서 방향으로 뻗어내려 대둔산 등의 봉우리를 일으켜 시의 고지대를 이루고 북동부에는 계룡산이 있다. 그 한 줄기가 차별 침식을 받은 삼백 미터 이내의 잔구성 구릉을 남북 방향으로 배열시키고 있으나 전반적인 지형은 평탄하다. 그들 북동부, 남동부의 산지에서 발원하는 노성천, 연산천, 논산천, 성평천, 방축천, 강경천 등 하천이 남서류 내지 서류하여 평야지대를 관개하고 강경읍 부근에 모여서 금강으로 합류한다. 내륙에 있으므로 기온 교차가 심한 대륙성 기후를 보인다. 연평균 기온 십이 점 팔 도씨, 일월 평균 기온 영하 이 점 팔 도씨, 팔월 평균 기온 이십육 점 구 도씨이며 연평균 강수량은 천백육십일 밀리미터이다. 이. 연혁. 논산시는 옛 은진군과 연산군이 합쳐서 된 시다. 은진은 백제의 덕흥군으로 신라 경덕왕 때 덕은으로 고치고 고려 초에 덕은군으로 고쳤다. 천십팔 년에 시진현과 함께 공주에 속했다가 천삼백구십칠 년에 덕은, 시진을 합쳐 덕진으로 하고 감무를 두었다. 천사백십구 년에 은진으로 개명하고 현감을 두었다. 한편 연산은 백제의 황등야산군으로 신라 때의 황산군으로 고쳤다. 천십팔 년에 공주에 이속시켜 이곳에 감무를 두고 천사백십삼 년에는 현감을 두었다. 천구백십사 년 논산군을 설치하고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시로 승격되었다. 현재 논산읍, 강경읍, 연무읍, 가야곡면, 광성면, 노성면, 두마면, 벌곡면, 부적면, 상월면, 성동면, 양촌면, 연산면, 은진면, 채운면의 삼읍 십이 면을 관할한다.
삼. 산업. 일. 농, 임업. 논산시는 비옥한 충적토와 구릉지대로 이루어진 이만 천 헥타르의 광활한 평야를 가지고 있다. 쌀은 성동면, 광성면, 상월면, 두마면 등지가 주산지이다. 논산시에서는 쌀 이외에도 많은 특화작물들이 재배되고 있는데 특히 딸기는 전국 최대 산지로 충남의 육십사 퍼센트, 전국의 십팔 퍼센트가 양촌면, 가야곡면, 논산읍, 성동면, 연산면, 두마면 일대에서 생산되고 있다. 천구백구십이 년의 경우 이천이백팔십일 호의 농가에서 딸기를 재배하여 연간 이백십육억 원의 소득을 올렸다. 이외에도 채운면, 양촌면, 부적면, 연무읍을 중심으로 각종 채소류가 대량 생산되고 있고 은진면을 중심으로 복숭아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다. 한편 논산시의 임야 면적은 이만 칠천삼백칠십칠 헥타르로서 호남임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이들 임야지에서는 밤, 호두, 배추, 도토리, 은행 등의 각종 임산물이 천구백구십이 년의 경우 오십만 사천백이십일 킬로그램이 생산되었는데 이 가운데 밤이 사십팔만 이천삼백육십삼 킬로그램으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이. 축산업. 논산시에서는 낙농, 양계, 양돈 등이 지역에 따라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 두마면과 연무읍 일대에서는 낙농이, 연무읍과 광성면 일대에서는 양돈이 성하다. 또한 연무읍, 연산면, 두마면, 은진면, 성동면 등지에서는 양계가 대규모로 이루어지고 있다. 도축 현황은 천구백구십이 년의 경우 소는 천팔백사십구 마리가 도축되어 사십만 삼천육백사십 킬로그램의 지육이 생산되었고 돼지는 이만 구천육백구십이 마리가 도축되어 백칠십삼만 육천구백팔십이 킬로그램의 지육이 생산되었다. 배합 사료는 삼십칠만 팔천오백삼십오 엠티가 생산되었다. 삼. 광공업. 논산시에는 서른다섯 개의 광구가 있는데 이 중 열 개는 가행이고 스물다섯 개는 미가행이다. 가행광구는 금속광 일곱 개, 비금속광 한 개, 석탄광 한 개, 기타광 한 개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주요 광물인 석탄이 연간 일만 천칠백십 톤이 생산된다. 논산시에는 백육십구 개의 제조업체에 오천사백팔십육 명의 종업원이 종사하고 있는데 섬유업종이 마흔 개 업체에 천구십팔 명, 화학업종이 열네 개 업체에 이백육십칠 명, 기계업종이 열여덟 개 업체에 삼백오 명, 기타 업종이 구십칠 개 업체에 삼천팔백십육 명이 종사하고 있다. 사. 상업.
논산시에는 상설시장 두 개, 백화점 한 개, 전기시장 네 개 등이 있어서 각종 유통업체들이 이들을 중심으로 모여있다. 관내의 논산읍, 강경읍, 연무읍은 상업의 중심지인데 이들 중심지에는 열여섯 개의 각종 금융기관들이 분포해 있다. 사. 교통관광. 논산시에는 호남고속도로가 지나고 각종의 국도, 지방도, 군도 등이 개설되어 있다. 이 가운데 호남고속도로는 대전 서구 원정동에서 벌곡면으로 유입되어 양촌면, 가야곡면, 연무읍을 거쳐서 전북 익산시 여산면으로 이어져 있다. 국도는 일, 사, 이십삼 번 등 세 개 노선이 개설되어 있는데 일 번 국도는 대전 서구 방동에서 두마면으로 유입하여 연산면, 부적면, 논산읍, 은진면, 연무읍 등지를 지나서 전북 익산시 여산면으로 이어져 있다. 이 국도는 연무읍 부근에서부터 호남고속도로와 평행하게 달리고 있다. 이십삼 번 국도는 공주시 계룡면에서 상월면으로 유입되어 노성면, 광성면, 논산읍, 채운면, 강경읍 등지를 거쳐서 전북 익산시 망성면으로 이어져 있다. 사 번 국도는 부여군 석성면에서 진입하여 성동면, 논산읍, 부적면, 두마면 등지를 지나서 대전광역시로 빠져나간다. 이외에도 논산시는 여러 지방도와 시도가 개설되어 있다. 철도의 경우 호남선이 시의 남북을 관통하고 있다. 과거에 강경을 중심으로 성하던 수운교통은 완전히 쇠퇴하고 현재는 도로 및 철도가 그 기능을 대체하고 있다. 논산시의 대표적 관광자원으로는 북동부에 위치한 두마면 일대의 계룡산 국립공원이 있다. 이곳에 위치했던 신도안 신도네는 현재 삼군본부가 모여있는 계룡대로 변해 있다. 이외에도 시에는 은진면 반야산 관촉사의 석조미륵 보살입상과 석등, 가야곡면의 쌍계사 대웅전, 연산면의 개태사지 석불, 두마면의 용화사 등이 있다. 또한 시내에는 서원들이 있는데 연산면의 도남서원, 광성면의 노강서원, 부적면의 충곡서원, 연무읍의 봉곡서원 등이 대표적이다. 그리고 연무읍 금곡리의 견환묘, 가야곡면 양촌리의 성삼문묘, 부적면 신풍리의 계백장군묘가 있다. 채운면 야화리에는 미네다리와 원목다리가 있어 좋은 볼거리를 제공한다. 가야곡면과 부적면에 걸쳐있는 논산저수지 일명 탑정저수지는 백오십이만 평에 이르는 광대한 면적으로 최근 수상 스포츠 등의 새로운 관광지로 개발되고 있다.
오. 사회문화. 논산시의 교육기관에는 건양대학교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다. 한편 논산시에서는 매년 시월에 놀미의 향토제가 개최되는데 이때에는 농악대회, 줄다리기, 씨름대회 등이 함께 열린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